적들이 도처에 적들은 차원종 이상으로 영악해요. 충분히 주의해주세요.
유정씨, 그쪽도 모니터링을 하고 있었을 테지? 데이비드 형이 위상력을 사용해서 서희 씨를 공격하는 장면 유정 씨도 봤겠지?
봤어요. 봤다고요. 대체 어째서... 게다가 데이비드 지부장님이 베리타 여단과 내통하고 있었을 가능성이 있다니.
그게 무슨 말이지? 자세히 설명해줘.
저한테 직접 설명을 듣기보다는 이걸 보시는 게 나을 거예요. 최서희 요원이 공격을 당하기 전에 자신이 조사한 내용을 파일로 만들어서 제게 전달해 주셨어요. 그리고 제이 씨를 위해 영상을 남겨줬고요. 지금 그 영상을 재생시켜 드릴게요.
선배님, 그리고 김유정 부국장님, 안녕하십니까? 저는 지금부터 테러리스트와의 내통 혐의와 유니온에 대한 반역 혐의로 데이비드 지부장을 체포하고자 합니다. 제가 수행해오던 임무는 바로 데이비드와 테러 조직이 한패라는 증거를 찾아내는 것이었습니다. 지난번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신서울 사태가 발생했을 때 테러 조직이 정부의 주요 인사를 납치하는 사태가 발생했습니다. 그 바람에 저는 정부 인사의 구출을 위해 출동하게 됐고 그 결과 김기태의 전횡을 막지 못했습니다. 저는 그 사실에 책임감을 느낀 한편 이 일의 흑막이 누구인지 알아내려고 했습니다. 오랜 조사 결과 저는 데이비드 지부장이 의심스럽다는 결론에 도달했습니다. 그는 신서울 사태로 인해 지부장 자리를 차지하는 등 가장 큰 이득을 취한 인물이었습니다. 저는 그가 테러리스트들을 사주해서 정부 요인을 납치시킴으로써 감찰국이 신서울 사태에 개입할 수 없게 한 것이라고 봤습니다. 그리고 그 말은 곧 신서울 사태를 뒤에서 조작한 것도 전 지부장이 아니라 데이비드였다는 이야기가 됩니다. 즉, 그는 배후에서 신서울 사태가 발생하게끔 사람들을 조종하고 모든 책임을 전 지부장에게 떠넘긴 것입니다. 또 이 가정이 사실이라면 전 지부장이 의문의 죽음을 당한 데에도 데이비드가 개입했을 가능성이 높다는 이야기가 되죠.
데이비드 형이 그랬단 말인가? 이건 말도 안 돼.
하지만 제게는 심증만 있을 뿐 이렇다 할 물증이 없었습니다. 그러던 참에 저는 베리타 여단이 공항을 습격했다는 정보를 입수했습니다. 그리고 그곳에 데이비드가 있다는 것도 알게 됐죠. 저는 이번 공항 습격의 배후에도 데이비드가 있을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이에 테러리스트와 데이비드가 연결되어 있다는 증거를 확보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서 신분을 위장하고 공항에 잠입했습니다. 제가 오랫동안 제 임무를 숨겨왔던 건 제 임무의 내용이 데이비드에게 알려지지 않게끔 하기 위해서였습니다. 그래도 저 개인적으로는 여러분 검은양 팀에게는 제 임무 내용을 밝히고 협조를 구해도 괜찮을 거라고 생각했지만 제게 이 임무를 하달하신 그분께서는 모든 것이 분명해질 때까지는 이 일을 검은 양 팀에게 함구해달라고 요청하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부득이하게 여러분에게 의심을 살 만한 행동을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늦었지만 여기에 대해서 사과드리겠습니다. 아울러 테러 진압에 적극적으로 협조하지 않은 점에 대해서도 사과드리는 바입니다. 테러 진압에 제대로 협력하지 않았던 것은 이 상황이 어느 정도 지속되어야 증거를 찾을 수 있을 거라고 판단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오랜 시간이 흐른 지금에 이르러서 저는 마침내 데이비드 지부장의 개인 노트북에서 증거를 찾아낼 수 있었습니다. 감찰국의 복구 프로그램을 이용해 삭제된 파일을 복구한 결과 신서울 사태와 이번 공항 습격에 대한 계획서 파일이 발견됐습니다. 또 데이비드가 램스키퍼의 시스템에 손을 대서 보호막 생성이 안 되게끔 한 증거도 확보했습니다. 결정적으로 저는 마침내 그가 베리타 여단의 대장인 이리나와 은밀하게 나눈 통신 내용까지도 입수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이제 저는 이 모든 증거들을 근거로 데이비드를 체포하려고 합니다. 하지만 만에 하나라도 제가 실패하게 된다면 다른 누군가가 제 임무를 대신 수행해줘야 합니다. 선배님, 그리고 김유정 부국장님, 제게 무슨 일이 생긴다면 여러분이 저를 대신해서 데이비드를 체포해 주십시오. 그가 무엇을 노리고 있는 건지는 모르겠지만 저는 이 모든 것이 더 큰 계획의 도입부에 불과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의 동료이자 상관이었던 그를 체포하는 게 쉬운 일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만 이는 반드시 필요한 일입니다. 그러면 뒷일을 부탁드립니다. 부디 임무를 완수해 주십시오. 그리고 진실을 밝혀주시기 바랍니다.
녹화된 영상은 여기까지예요.
지금 나보고 이걸 믿으라는 건가? 다른 사람도 아닌 형이 나와 유정 씨를 배신했다는 이야기를 말이야. 내게는 무리야.
최서희 요원이 보내온 증거 파일들을 확인해 볼게요. 제게 조금만 시간을 주세요. 파일들을 확인하면 다시 호출을 해드릴게요. 부탁이에요. 잠시만 절 혼자 있게 해주세요. 적들이 도처에 있어요. 조심하세요. 설마 적들이 이렇게 막무가내로 나올 줄이야.
중화요리의 진수를 보여드릴게요. 저, 어, 그게 정말인가요? 정말로 데이비드 씨가 테러리스트들과 한편이었나요?
아직 모르는 일이야. 아직 증거들의 진위 여부가 밝혀지지 않았으니까.
그, 그렇죠. 그럴 리가 없어요. 데이비드 씨는 테러리스트들을 물리쳐주신 영웅이라고요. 그런 그분이 테러리스트들과 한패였다니. 그럴 리가 없죠. 암, 없고 말고요.
그래, 형이 그럴 리가 없어. 하지만 그때 서희 씨를 공격할 때 형은 내가 알던 그 형과는 다른 사람처럼 보였어. 어쩌면 형은 내가 알던 형이 아니게 된 걸지도 몰라. 최악의 상황을 각오하고 있어야겠군.
그만하세요. 그분이 그럴 리가 없다고요. 저는 그분을 믿는다고요. 틀림없이 뭔가 오해가 있는 걸 거예요.
어쨌든 형은 위상력을 쓸 수 있다는 걸 숨기고 있었어. 게다가 서희 씨를 공격하기까지 했지. 이건 형을 직접 만나서 물어보지 않으면 안 되겠군. 기다리고만 있을 게 아니라 내가 직접 형을 찾아봐야겠어.
그래요. 혹시 테러리스트들한테 붙잡히셨을지도 몰라요. 그러니까 일단은 데이비드 씨를 찾아보세요. 김도윤 씨한테 가보세요. 그분이 가진 장비라면 데이비드 씨의 위치를 알아낼 수 있을지도 모르니까요. 가서 나쁜 놈들을 혼내주세요.
물건도 데이터도 모두 공짜는 아니에요. 저기요, 소식 들었어요? 데이비드 지부장님이 테러리스트와 한패일 가능성이 있다면서요. 아, 진짜로 그런 거라면 어떻게 하죠? 그분은 제 밀수 혐의를 벗겨주고 램스키퍼 수리에 대한 보상을 해주기로 하셨다고요. 아, 그런데
이봐, 분위기 파악 좀 하라고. 지금은 그런 게 중요한 게 아니잖아.
아, 미안해요. 아, 사과할 테니 때리지는 마세요.
나야말로 사과하지. 잠시 흥분했어.
아, 그러고 보면 한 가지 신경 쓰이는 사실이 있었어요. 지난번 신서울 사태 때 미숙이는 사태를 해결하기 위해 본부에 연락해 출동 허가를 받으려고 했어요. 걔는 그때 비번이었거든요. 하지만 본부에서는 출동 허가를 내려주는 대신 신서울에서 이탈해서 다른 도시를 방어하라는 명령을 내렸죠. 그때 명령을 내린 명령권자는 데이비드 지부장님이셨다고 했어요. 그런 걸 보면 역시 그분이 수상하긴 하네요. 의도적으로 신서울 사태를 키우기 위해 다른 클로저들의 출동을 막은 걸지도. 그리고 그 신서울 사태의 책임은 전부 전 지부장의 파벌이 지게 됐어요. 그 결과 데이비드 씨는 지부장 자리에 오르게 됐고요. 어쩌면 지부장 자리를 차지하고 자신의 반대 파벌을 제거할 생각으로 이 모든 일을 계획한 걸지도 모르겠네요. 하지만 그렇다고 한다면 한 가지 이해가 안 가는 점이 있어요. 기껏 배후에서 모든 일을 조작해서 지부장 자리를 차지하게 됐는데 왜 이제 와서 베리타 여단에게 공항 습격을 사주한 걸까요? 자칫하면 공항 습격을 막지 못한 것에 대한 책임을 지고 실각하게 될지도 모르는데 말이죠.
대체 형은 뭘 생각하고 있는 거지? 난 이제 아무것도 모르겠어.
음, 아무튼간에 지금은 데이터가 너무 부족해서 결론을 내리기 어렵군요. 역시 그분을 찾아내서 직접 사정을 여쭤보는 게 좋겠어요. 데이비드 씨가 위상력을 사용하실 수 있다고 들었어요. 그렇다면 위상력 감지 레이더로 그분의 위치를 파악할 수 있을 거예요. 곧장 레이더를 이용해서 데이비드 씨의 현재 좌표를 확인해 보겠어요. 그리고 그 좌표를 곧바로 송은이 경정님께 전달하죠. 바로 좌표를 전달해 드릴 테니 송은이 경정님과 함께 데이비드 씨를 데려올 작전을 세워보세요. 아, 저 그리고요. 당신 지금 얼굴색이 아주 안 좋아 보여요. 힘내라고요. 나도 도울 수 있는 범위 내에서는 당신을 도와줄 테니까. 수고하시고 날 좀 잘 봐주세요.
적들은 아주 위험한 놈들이야. 방심하지 말자고. 김도윤 씨의 레이더가 데이비드 씨로 추정되는 위상 능력자의 반응을 포착했대요. 지금 막 좌표를 전달받은 참이에요. 이제 아저씨가 가셔서 그분을 모셔와야 해요. 하지만 그 전에 잠깐 저랑 얘기 좀 해요. 물론 데이비드 씨에 관해서 말이에요. 충성! 공항 경비대 대장 송은이야. 이야기는 저도 들었어요. 데이비드 씨에 관한 거 말이에요. 그분이 테러리스트와 한패였을지도 모른다면서요. 그리고 신서울 사태를 배후에서 주도했을지도 모른다고 하고 말이죠.
아직 형이 우릴 배신했다고 단정하기에는 일러.
하지만 그럴 가능성이 아예 없는 건 아니잖아요. 실제로 데이비드 씨는 자기가 위상 능력자라는 걸 숨겨왔어요. 그리고 클로저인 최서희 씨를 공격했고요. 결정적으로 우리 앞에서 행방을 감춰버리셨고 말이에요.
뭔가 사정이 있어서 그런 걸지도 몰라. 그렇게 믿고 싶군.
저도 그렇게 믿고 싶어요. 하지만 우리가 데이비드 씨와 싸워야 할지도 모른다는 걸 명심해야 해요. 그때가 되면 아저씨는 망설이지 않을 자신이 있으세요?
자신이 있다고 말하고 싶군. 일단 처음은 아니니까.
저는 말이에요. 자랑은 아니지만 어제까지 친구였던 녀석과 적이 돼서 만난 적이 여러 번 있어요. 실제로 이번에도 그랬고 말이죠. 예전에 전우였던 이반과 적으로 대치하고 있는 상태잖아요. 물론 저도 이 상황은 마음에 안 들어요. 하지만 전 이반과 싸울 각오를 하고 있어요. 아마 이반도 이건 마찬가지일 거예요. 그러니까 아저씨도 최악의 상황을 각오하시는 게 좋을 거라고 생각해요. 물론 제가 말 안 해도 하고 계실 테지만.
일단은 형을 찾아서 이야기를 들어보자고.
네, 물론 그게 우선이죠. 하지만 최악의 경우 데이비드 씨는 아저씨를 보자마자 다짜고짜 공격을 해올지도 몰라요. 데이비드 씨는 위상 능력자예요. 자칫 잘못하면 아저씨도 최서희 씨처럼 될 수 있다는 걸 명심하세요. 그러니 절대로 방심하지 마세요. 아셨죠?
아저씨라면 괜찮을 거라고 생각하지만 그래도 일단은 말씀드려야 할 것 같아서요.
충고 고마워, 은희.
별 말씀을요. 아무튼 김도윤 씨가 보내온 좌표에 의하면 데이비드 씨는 현재 공항 폐쇄구역에 있다고 해요. 가서 그분을 찾아보세요. 기운내!